Thank you for choosing Subway in Lehi, where we make your food fresh while you order it. Please take a moment to look over the menu and we'll be right with you.
Yeah, thank you.
Hey, sir, by the way, how many sandwiches for you?
Can I have a All-American Club foot long size, please?
What was the bread for you?
Honey oats, please.
We don't have the honey oat anymore. I can do regular wheat if that's okay.
Yeah, sure.
All right, and so that was going to be a foot-long American Club, right?
Right.
Is it just the one sandwich for you?
Yes.
Okay.
미국 서민 음식의 대표주자 서브웨이 샌드위치를 하나 샀는데요. 와, 저 서브웨이 먹은 지 오래됐거든요. 엄청 오래됐어요. 옛날에 저 골드만삭스 있을 때 그때 <laughs> 점심시간 때 빨리 먹고 일을 해야 되니까 점심시간 때 사 먹은 이후로는 진짜 정말 오랜만에 샀는데 와, 11불이나 하더라고요. 한국 돈으로 12,000원. 와, 이 뭐야 이거 마. 에? 에? 왜 이래 이거? 아, 왜 이리 비싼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foot long size라 해가지고 6인치는 이마이 반절. 그래서 얼마 안 합니다. 근데 이거 제가 이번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냥 큰 걸 하나 샀습니다. 큰 걸 하나 샀는데, 자, 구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래 돈이 많이 깨질 줄 몰랐는데 아무튼 자, 이렇게 열으면은 자, 이렇게 있는데 이제 All American 샌드위치라 해가지고 터키, 그 다음에 햄, lettuce 뭐 그쯤 넣어갖고 했는데 정말 쓰레기죠, 그죠? <laughs> 그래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역시나 적시나 존 시나 맛이 없습니다. 예. 에이, 뭐 이래가? 에? 에이, 뭐야 이거? 에이, 일단 맛도 없다. 제가 알기로 한국에도 이제 서브웨이가 있다는데 이 뭐 좀 고급 음식이라고 들었습니다. 미국에서는 이제 서브웨이가 좀 약간 천대받습니다. <laughs> 예. 그냥 조금 빠르게 점심 한 끼 때울 수 있는 용도로 이렇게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그 고속도로 휴게소 있지 않습니까? 고속도로 휴게소에 이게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손에 들고 운전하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운전하면서 많이 먹습니다. 베이컨도 들어있습니다. 베이컨 보이십니까? 네, 베이컨도 들어있는데, 네, 여러분들, 서브웨이의 모토가 바로 Eat Fresh, 신선하게 잡사라 인데, 이건 뭐 신선하지도 않고 맛 때깔이도 없는 뭐 12,000원짜리 빵 쪼가리였습니다. 아, 이걸로 오늘 점심 대실패입니다.